엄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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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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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엄마, 마, 마음이 아파요. 자꾸만 이상해 속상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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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롭고 슬퍼요. 내 맘에 짜증이 가득해. 이럴 땐 내 힘으로 할 수 없죠. 예수님 사랑이 필요해요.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예수님 사랑 yummy yummy yummy. 키가 쑥쑥쑥 힘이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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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믿음 쑥쑥쑥 지혜 쑥쑥 예수님 사랑 먹고 자라나요. Yummy yummy. 믿음 있는 어린이 손뼉치며 일어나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세. 기쁨 있는 어린이 발 구르며 일어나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세. 내 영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 드리세. 내 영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세. 믿음 있는 어린이 손뼉치며 일어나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세. 기쁨 있는 어린이 발 구르며 일어나 경배와 찬양을 주님께 드리세. 내 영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찬양 드리세. 내 영으로 찬양, 내 맘으로 찬양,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세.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우리들을 보호하여 주셨다가 이렇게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서 잘 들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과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아이들이 깊이 느낄 수 있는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의 예배를 축복해 주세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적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들을 깨끗게 해주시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고 건강한 아이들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함을 믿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가서 이 장 십 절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라고 말씀하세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죠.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너무 아름답기 때문이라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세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말씀하세요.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실 때, 와, 너는 정말 마음도 이쁘구나. 너는 정말 모습도 이쁘구나. 네가 재미있게 노는 모습도 너무 이뻐. 네가 웃는 것도 너무 이뻐. 어, 넌 이런 걸 하네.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네가 따뜻한 마음으로 돌봐주네. 그것도 너무 이뻐. 너는 마음이나 생각이나 몸이나 너무너무 이쁘다. 그래서 내가 너 너무 사랑해. 이렇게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넌 되게 볼품이 없구나. 음, 넌 별로 안 이쁘네. 그래도 그냥 사랑해 줄게. 난 사랑이 많으니까 너도 사랑해 줄게. 이렇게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그렇게 오해하기도 해요. 나는 그냥 볼품없고 사랑할 만한 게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냥 나를 사랑해 주시나 봐요. 아이고 감사, 이렇게 하시는 걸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에는 하나님께서 사랑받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것을 통해서 아, 나 이렇게 아름다운 사람이구나, 이렇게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 여러분들을 기뻐하신다는 건 아름답게 보신다는 것, 그 시선을 느끼시면서 아, 내가 되게 좋은 사람이구나, 멋있는 사람이구나, 아름다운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무의숨-어린이예배 친구들 한 주간에도 잘 지냈죠? 어, 이번 주에 방학을 한 친구들이 아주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방학 기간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참 멋져. 칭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성경 동화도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볼까요? 어, 지난 시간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도록 해요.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능력들을 보여주셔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나올 수 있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은 하나님께서 주시고, 주시겠다고 하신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야 했어요. 그런데 애굽에서만 살았던 이스라엘 자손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어느 길인지 잘 모르겠네. 가나안 땅이 이쪽인가 저쪽인가? 아, 애굽에서만 살다 보니 길을 잘 모르겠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보다 앞장서서 그들이, 어, 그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으로 가려면 광야를 지나야 했어요. 광야는 낮에는 아주 뜨겁고 밤에는 아주 춥고 깜깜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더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시고 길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깜깜하고 추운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낮에도 밤에도 이스라엘 자손을 지켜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홍해 바다 앞까지 나와왔을 때 어디선가 무서운 발소리가 들렸어요. 저 멀리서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을 향해 달려오고 있었어요. 애굽의 왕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보내준 것을 후회하고 마음을 바꿔 이스라엘 자손을 잡으러 온 거예요. 앞에는 커다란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인들이 쫓아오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어디로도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모두가 두려워 벌벌 떨었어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가리켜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지팡이로 바다를 가리켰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이 바다 한가운데로 큰 바람을 일으키셔서 바닷물이 갈라지게 하셨어요. 우와, 정말 멋지네요.
하나님이 또 바람을 불게 하시자 바닷물이 갈라져 바닷물 한가운데 마른 땅으로 된 길이 생겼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이 바다 가운데 만드신 길을 따라 바다를 건넜어요. 그 놀라운 모습을 본 애굽의 군인들도 이스라엘 자손을 따라 홍해 바다를 건너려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이 안전하게 길을 건넌 후에 갈라놓은 바닷길을 다시 하나로 바닷길을 하나로 다시 합치셔서 더 이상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자손을 쫓아올 수 없게 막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홍해를 갈라서 안전하게 이스라엘 자손들이 잘 홍해 바다를 건너갈 수 있게 하신 분 누구신가요? 맞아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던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놀라우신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은 홍해를 건너고 또다시 광야를 따라 길을 가야 했어요. 그런데 광야에, 이번에 광야에서는 애굽에서 가지고 온 먹을 거를 다 먹어버려서 먹을 게 없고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배가 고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또 어떤 일이 생겨날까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크신 능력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해 주셨어요. 햇볕은 뜨겁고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하나님은 하늘에서 맛있는 만나를 매일 내려주셨어요. 또 그들이 목이 마를 때에는 큰 바위에서 물을 나오게 하셨어요. 그리고 메추리, 메추라기 떼를 보내주셔서 고기도 먹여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까지 인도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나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그리고 홍해도 무사히 건너게 해주시고, 그리고 배고플 때는 맛있는 만나와 메추라기도 내려주시고, 마실 물이 없을 때는 물도 먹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사랑으로 인도해 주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안전하게, 건강하게, 그리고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많은 많은 축복을 받은 우리 나무의숨 어린이 예배 친구들, 한 주간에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무의 숨 아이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를 사랑한 거라. 요한복음 십구 절 구 절, 요한복음 십오 절 구 절, 요한복음 십오 절 구 절 chant 모두 도전해보세요.
아이고 잘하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한 번 더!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신나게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다 같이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chant 모두 도전해보세요. 예!